안녕. 자, 이번 시간에도 새로운 개념을 배워서 자신의 영어 실력을 업그레이드 해보려고 이 모니터 앞에 앉은 너네들 최고 칭찬해. 자, 오늘 배울 관계대명사는 중학교 2학년부터 교과서에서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해서요. 앞으로 영어를 하는 데 있어서 관계대명사를 모르면 해석도 안 되고 뭔 소린지도 모르고 할 정도로 한 문장에 관계대명사가 거의 다 들어가게 돼 있어요. 고등학교 때 딱 올라가면. 그래서 지금 중2 과정에서 시작하지만 앞으로 우리가 영어를 하는 데 있어서 절대 뗄래야 뗄 수 없는 정말 중요한 파트를 공부할 거니까 관계대명사 개념 제대로 익히고 제대로 써먹을 수 있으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거라 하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필기할 거 딱 준비해 두시고 눈에 힘 빡 주시고 제대로 이해하고 선생님하고 다시 확인 작업 들어가기로 합시다. 자, 관계 대명사. 말 그대로 관계에다가 대명사라는 말이 붙었어요. 자, 그러면 관계라는 건 하나를 가지고 관계라고 말하긴 힘들죠. 너랑 그 남자랑 무슨 관계야? 너랑 그 친구랑 좋은 관계야, 나쁜 관계야? 그래서 항상 두 개 이상을 가지고 서로 서로의 관계를 묻지 하나를 가지고 관계를 묻진 않아요. 그러면 너네가 여기서 힌트를 딱 잡으셨어요. 관계 대명사란 힌트 뭘까요? 자, 두 문장을 어떻게 한 문장으로 연결할 때. 자, 관계대명사는 언제 쓰느냐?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할 때 쓰는 겁니다. 그래서 접속사의 역할을 할 거예요. 일단 관계대명사의 역할 한 개, 접속사의 역할, 접속 역할. 자, 두 번째. 요거는 관계로 내가 확인을 했고, 자, 그러면 대명사라는 말은 왜 쓸까요? 대명사라는 말을 쓰는 이유는 당연히 명사를 대신하는 역할을 하겠죠. 자, 이 명사를 대신하는 역할이라는 건 무슨 또 소리냐? 두 문장에서 공통된 명사가 반드시 있을 겁니다. 두 문장에 뭐가 있을 거다? 공통된 명사. 이 공통된 명사를 영어에서는 선행사라고 말을 하는데 이 공통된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할 겁니다. Sorry. 자, 꾸며주는 역할.
하는 게 관계대명사. 자, 그러면 관계대명사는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하는 접속사 역할도 하시고요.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절 역할도 할 거예요. 우리 명사 수식하는 게 형용사라고 얘기를 했었어요. 자, 그래서 형용사절 역할까지는 너네 안 하셔도 되는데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은 한다라는 거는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딴 말은 다 이해가 되는데 우리 처음 배운 용어가 나와요. 뭐? 선행사. 자, 선은 선생님 그랬습니다. 영어의 모든 용어가 한자어라서 한자어를 이해해 주시면 너네가 이해가 조금 더 빨라요. 자, 그러면 선은 앞선, 행은 이끌행. 앞에서 이끈다. 그래서 수행요원. 같이 이끌어, 그러니까 앞에서 뭐 중요한 사람 있으면 앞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보디가드처럼 앞에서 수행요원 이렇게 있죠, 그죠? 이끌다. 그 다음 사는 단어사, 낱말사. 그래서 앞에서 이끌어주는 단어라고 해서 선행사라고 해요. 선행사. 어떻게 선행사인지 예를 들어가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she has a book. 그녀는 뭐를 가지고 있어요? 책 한 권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런데 중요한 거, the book is very boring. 와, 그 책 진짜 지루해. 자, 그러면 지금 문장이 몇 개였지? 두 개예요. 두 문장을. 우리 어떻게 할 거야? 한 문장으로 연결해 줄 거예요. 자, 그러면 한국말로 어떻게 해야 될까? 한국말로부터 먼저 한번 해결해 볼까? 그녀는 책 한 권이 있는데 그 책이 매우 지루해. 이걸 하나로. 그녀는 해볼까? 선생님이 처음이니까 선생님 할게요. 매우 지루한 책이 있어. 이렇게 하면 한 문장으로 만들 수 있잖아. 그는 책이 있어? 그 책은 매우 지루해? 너무 짤막짤막하잖아요. 한꺼번에 쭉 연결하는 거 좋아하죠? 그래서 그녀는 매우 지루한 책이 있어. 자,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영어를 배우면 배울수록 문장이 길어집니다. 그 길어질 때 써먹는 게 관계대명사. 어떻게 할 거기 때문에? 공통된 명사 막 꾸며줄 거기 때문에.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앞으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거. 한 문장에 하나씩은 거의 들어가 있는 거. 그래서 정말 정말 중요한 파트. 관계대명사. 자꾸 관계대명사 입에 익숙하게 만들어야 돼요. 자, 그녀는 매우 지루한 책이 있어. 이걸 한 문장으로 만들 때 우리가 해야 하는 건 공통된 명사를 찾을 일이에요. 공통된 명사, a book, the book. 공통되죠. 자, 그러면 얘를 어떻게 쓰느냐? 앞에 문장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. She has a book 그대로. 그 다음에 앞에 문장을 다 썼는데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? 연결하는 접속사. 그러면 한 문장이 다 끝났으니까 그 다음에 연결해주는 애를 여기다가 써주셔야 된다고요. 얘가 관계대명사예요. 연결해주는 얘, 얘가 관계대명사. 자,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, 명사를 대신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공통된 the book을 여기다가 쓸까요? 안 쓸까요?
바보 아니면 다 알아야 되는데. 얘가 얘 역할을 대신해 준다 그랬잖아. 명사를 대신해 줄 거기 때문에 the book 안 써요. 그러면 남은 놈이 누구죠? Is very boring만 남죠. 공통된 명사 the book, a book, 얘가 앞선 이끌행 단어사 관계대명사절을 앞에서 이렇게 이끌어 줄 거예요. 이 절 나 따라와. 그게 선행사. 그래서 선행사를 꾸며준다 그랬지? 꾸몄어요, 방금. 선행사를 꾸며주는 역할. 그래서 앞으로 우리 괄호 하셔서 앞에 있는 선행사 꾸며주는 거 귀찮더라도 1년 내도록은 좀 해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우리 고등학교 가면 굳이 이런 표시 안 해도 그냥 괄호만 해도 다 알아먹거든요. 자, 그래서 그녀는 매우 지루한 책 한 권이 있어. 요러고 해석이 들어가는 게 관계대명사. 뒤에서부터 꾸며주셔야 돼요. 꾸며주는 역할이라고 했습니다. 자, 한 문장 더 해볼까요? 한 문장. I know the boy. 나는 그 소년 알아. 그 다음 the boy is very, the boy's name is Tom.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문장이 또 두 개예요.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할 겁니다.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할 때 이제 한국말 먼저 한번 해볼까? 이번에는 한번 도전. 3초 드릴게요. 아는 사람도 있을 거고 아직도 에 귀찮아 하는 사람 있을 거고 아 모르겠어요 하는 사람도 있을 건데 제일 나쁜 놈은 아이 귀찮아 하는 놈. 뜨끔한 사람 있죠. 자, 귀찮아하시면 안 돼요. 나는 이 문장 이 문장 그 소년을 알아. 근데 그 소년의 이름이 탐이야. 한국말로 어떻게 할까? 나는 이름이 뭐인 탐인 그 소년을 알아. 이렇게 할 거야. 그죠? 맞춘 사람 천재. <laughs> 자, 그러면 I know the boy 그대로 다 쓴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앞 문장은 그대로 다 쓰고 선생님이 두 문장을 연결할 때 뭐부터만 찾아라? 그치? 공통된 명사를 찾아라 그랬어요. The boy, the boys. 그죠? 그러면 앞에 문장 다 썼고 연결하는 접속 역할을 하는 관계 대명사를 쓰셔야 하고요. 관계 대명사 쓰셔야 하고 그 뒤에 남은 건 뭐예요? Name is Tom 하고 끝내면 안 되죠. 누구도 아셔야 돼요? The boy가 선행사인 거 아셔야 되고요. The boy가 선행사라서 이 선행사를 꾸며주는 삐리리 name is Tom 이라는 거 꾸며주는 표시도 해주셔야 되고요. 이래야지 됩니다. 요 과정 귀찮아 하시면 안 돼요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관계대명사 선생님 빈칸을 만들었는데 관계대명사의 종류가 3개거든요. 근데 지금 선생님 2개만 적었어요. 한 개 더 쓸게요. 어디다 쓸까? 여기다가 쓸까? 여기 위에. 자, 그러면 한 개 더 해볼게요. EX. 자, 예를 들어서 뭐 할까? I like the ring. 나는 그 반지가 좋아. The ring, the ring 하면 좀 그러네. 자, my dad, 나의 아버지가 bought, 사줬어. Me, 나에게 the ring, 그 반지를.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나의 아버지가 나에게 그 반지를 사줬어. 뒤에 조금 잘려도 ring인지 아시겠지요? 자, 여기도 이제 문장이 두 문장이에요. 그래서 한 문장으로 바꿀 겁니다. 자, 얘를 또 한국말로 합쳐서 한국말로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생각하셨어요? 3, 2, 1, 0. 자, 그러면 여기서도 또 우리 하는 거 공통된 명사 the ring, the ring 찾으셔야 돼요. 자, 그러면 앞에 거 한국말부터 선생님 참 안 했네. 나는 나의 아빠가 나에게 사주신 그 반지가 마음에 들어. 되셨습니까? 자, I like 좋아 라고 하지 말고 마음에 들어 라고 하십시오. 자, 화면에 자리가 잘리는 관계로 여기에 해당하는 내용은 여기다가 쓸게요. 자, 그러면 I like the ring. 나는 그 반지가 마음에 들어. 그 다음에 뭐 쓰셔야 된다? 그치, 관계대명사 써주셔야 되고요. 관계대명사 줄여서 관대라고 할 거예요. 말이 많으니까 관계대명사 쓰시고 그 다음에 빠진 거 여기서 누구예요? My dad 써주셔야죠. My dad. 그 다음 bought me. The ring 써요 안 써요? 당연히 안 쓰셔야 돼요. 왜? 선행사인 the ring이 있거든요.
관계대명사가 대신할 건데 여기다가 the ring을 또 써주시면 큰일 납니다. 짠! 나타났습니다. 학교 시험에서 관계대명사를 다 썼는데 the ring이라는 명사까지 뒤에 붙여놔놓고 틀린 거 찾으세요 하고 시험 문제를 낸단 말이에요. 정말 정말 기초적인 문제인데 종종 틀리는 경우 있어요. 절대 쓰시면 안 돼요. 공통된 명사를 대신하는 관계대명사를 쓰고 난 다음에는 공통된 명사의 두 번째 단어는 절대 쓰시면 아니 돼요. 자, 그래서 여기서 끝나시면 안 되고 관대부터 문장 끝까지 해서 앞에 있는 선행사 꾸며주는 거 반드시 표시해 주셔야 돼요. 자, 요렇게 들어가는 게 관계대명사. 다음 시간에는 관계대명사 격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. 오늘은 관계대명사 개념만 잡았거든요. 관계대명사란 두 문장을 몇 문장으로? 한 문장으로. 그치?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했는데 그 문장에 뭐가 반드시 있을 거다? 공통된 명사가 있을 거다. 그 공통된 명사를 관계대명사에는 선행사라고 합니다. 관계대명사절을 앞에서 이끈다고. 자, 이 선행사를 반드시 뭐 해줄 거다? 꾸며줄 거다. 요 꾸며주는 역할이 관계대명사. 별로 어렵진 않았습니다. 선생님이 예문 3개를 했는데 3개를 한 이유는 세 가지라서. 관계대명사 종류의 세 가지라서 다음 시간에 이제 개념을 잡았으니까 관계대명사 종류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할게요. 애쓰셨습니다.